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 한번 해봐요. 죄송합니다 할 때는 손가락을 이렇게 동그라미 만듭니다. 동그라미. 자, 이렇게 하면 돈이에요. 돈. 이렇게 하면 오케이. 오케이죠. 자, 이거를 손톱 부분을 이마에다가 톡 찍습니다. 이마에다 톡톡 하면은 기술, 기교, 재주, 재능이 돼요. 근데 자, 여기서 한번 이렇게 이마에 한번 콕 찍었다가 밑으로 내리면서 손을 펴서 손등 위에다가 댑니다. 자, 이렇게 미안합니다 예요. 죄송합니다. 그러면 상대가 뭐라고 그래요? 괜찮아 그러죠. 예, 괜찮다. 저 옛날부터 우리 아버지가 뭐 약속을 어겼을 때 미안하다, 잘못됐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저도 사회생활하면서 잘못했을 때 미안합니다 라고 말을 해요. 예, 그러면 다 해결되더라고요. 일부러 막 거짓말하고 핑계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미안해 하면 상대가 다 괜찮아, 오케이 하게 됩니다. 예, 이런 사회가 더 좋은 에너지로 이렇게 잘 돌아가는 그런 사회가 되겠지요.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참 많이 했거든요. 정말 저의 죄송함을 받아주셔요. 고맙습니다.